안녕하세요, 조셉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클럽 스피드를 잘 내기 위해서 또 정상적인 플레인에서 이제 공을 바로 치기 위해서는 이 오른쪽 팔꿈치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어떻게 들어오는지가 이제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물론 뭐 야구 선수들이 공을 던질 때나 또 배팅을 할 때나 보면 항상 이제 팔꿈치가 먼저 이렇게 들어오는 이유가, 자, 골프도 마찬가지고 팔꿈치가 먼저 들어와야 그래야지 이 헤드가 이제 뒤따라 들어오면서 내가 임팩트 구간에서 이제 클럽을 이제 세게, 이제 빠르게 이제 돌릴 수 있죠. 그런데 이제 이 동작을 만들고 싶어도 안 만들어지는 이제 원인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그 중에 이제 오늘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첫 번째는 이 어깨에 유연성이 떨어지시는 분들이 사실 이 동작을 만들고 싶어도 안 만들어져요. 그래서 이 동작을 아무리 만들고 싶어도 안 되시는 분들은 일단 먼저 이 부분을 자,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똑바로 서서 자, 팔을 구십 도 각도로 이렇게 똑바로 이렇게 세운 다음에, 자, 그럼 정면에서 보면 자, 이 동작이 되겠죠. 자, 이렇게 팔을 만드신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내가 몸을 이렇게 뒤로 제끼지 말고, 자, 똑바로 서 있는 상태에서 자, 이 주먹을 내 등 뒤로 이렇게 보내보세요. 자, 그럼 이제 보시는 것처럼 저는 요마, 요만큼 이제 뒤로 넘어가죠. 근데 이제 가끔 테스트를 해보면 진짜 조금도 안 움직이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제 그런 분들은 사실 여기 뒤에 있는 어깨가 너무 뻣뻣해서 유연성이 떨어져서 사실 이 넘기는 동작이 안 되는 건데, 이런 분들은 사실 정상적으로 팔꿈치가 먼저 들어오는 이런 스윙을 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은 이 클럽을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잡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뒤로 이렇게 넘겨서, 자, 왼손으로 클럽을 이렇게 당겨서 자꾸 뒤로 이렇게 넘기는, 자, 이런 스트레칭을 하셔서 여기에 어깨 유연성이 조금 더 생기면 이 동작을 훨씬 더 만드시기가 자, 쉬워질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아무래도 이제 스피드를 내려고 하다 보면 특히 이제 뭐 오른손잡이들은 이제 오른손을 안 쓸 수밖, 안 쓸 수가 없죠. 이제 근데 중요한 거는 내가 오른손을 어디에 와서 이제 쓰냐가 이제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사실 백스윙 top에서 자, 여기 내려올 때까지는 오른손이 기다려줬다가 그 다음에 임팩트 존, 이 임팩트 구간에서 오른손을 써서 그래서 이제 스피드를 이제 내줘야 되는데, top에서부터 너무 이게 쓰시려고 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깨가 나오기도 하고 아니면 오른손이 먼저 이렇게 엎어지는 동작이 나와서 그래서 팔꿈치가 먼저 들어오고 싶어도 이제 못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여기 근데 다운스윙이 자꾸 이렇게 엎어지고 있는데 팔꿈치를 들어오려고 하면 설사 팔꿈치가 들어온다고 해도 정상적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엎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좀 어떻게 해야 이 팔꿈치가 먼저 들어오고 이제 엎어지지 않는지, 그래서 정상적으로 팔꿈치가 먼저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지 이 연습을 할 수 있는 이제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 손으로 먼저 칠 건데, 자, 처음에는 이제 한 손으로 치면 사실 공 맞추기가 이렇게 쉽지는 않으세요. 하지만 이제 어쨌든 이 팔꿈치가 먼저 들어오는 이 오른팔의 느낌을 먼저 갖기 위해서 하는 연습이니까 일단 공 맞는 거는 이제 신경 쓰지 마시고 연습을 해볼게요. 자, 왼손은 자, 놔둔 상태에서 백스윙 자, 만들고, 자, 이 상태에서 다운스윙이 내려올 건데, 자, 팔꿈치를 먼저 이렇게 들어오려고 하지 말고 이 오른손 엄지손가락을 다운스윙이 내려올 때 내 등 뒤를 가리키면서 내려온다는 느낌. 내 등 뒤를 가리키, 가리키면서 내려온다는 느낌으로 하면서 자, 스윙하고, 자, 백스윙 top에서 내려올 때 자, 내 엄지손가락이 내 등 뒤를 가리키면서 내려온다는 느낌. 자, 그러면 헤드가 내 등 뒤로 살짝 떨어지는 이 느낌. 자, 이 느낌 갖고 그 다음에 자, 스윙하고. 그래서 이 느낌을 계속 가지고 이제 연습을 하시다 보면, 일단 첫 번째는 이제 헤드를 자, 뒤로 돌리고 엄지손가락을 뒤를 가리켜야 되기 때문에 오른손이 먼저 써지는 게 아니라 힘없이 조금 이렇게 떨어지는 이 느낌이 훨씬 나실 거예요. 그러다 보면 오른쪽 어깨에 또 한 자연스럽게 힘이 빠지면서 이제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는 자, 이 느낌이 많이 나실 거예요. 일단은 이 느낌이 나야, 그래야지 여기서 오른손이 안 엎어지기 때문에 이 팔꿈치를 먼저 갖고 들어올 수 있는 이 동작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손으로 이렇게 몇 번 쳐보시고, 자, 그 느낌 똑같이 가지고 자, 두 손으로 칠 건데, 자, 백스윙 돌고, 자, 백스윙 완성이 되면 여기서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엄지손가락 자, 등 뒤로 자, 가리킨다는 느낌과 아니면 헤드가 자, 등 뒤에 있는 벽을 살짝 긁는다는 느낌. 자, 그러면은 보시는 것처럼 내 왼손, 내 왼팔 밑으로 자, 팔꿈치가 먼저 들어오는 모양이 보일 거예요. 자, 이 느낌 가지고 자, 백스윙 만들고, 자, 엄지손가락 등 뒤를 가리키면서 내려온다. 자, 헤드가 자, 등 뒤에 있는 벽을 자, 긁으면서 내려오는 느낌 갖고, 자, 팔꿈치 자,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자, 그 상태에서 스윙.
자, 여러분들이 이제 오해하시면 안 되는 부분이 꼭 헤드를 갖다 이렇게 돌려서 내려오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래서 오른팔, 오른손을 어떻게 써야지, 어떤 느낌으로 써야 팔꿈치가 먼저 리드할 수 있다는 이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 돌려서 쳐야 된다는 생각, 이 생각은 하지 마시고, 자, 힘 빠지는 이 느낌과 손목을 어떻게 써야지 힘이 빠지는지 이 부분만 자, 생각하면서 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해드린 레슨을 잘 기억하셨다가 연습장 가서 꼭 이 방법을 통해서 연습 한번 해보시면 지금까지 해결되지 않았던 이 팔꿈치의 문제점이 해결이 되면서 여러분들의 거리와 또 방향이 훨씬 더 향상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꼭 한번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